제오 회 법의 날 기념식이 시민회관에서 있었습니다. 조진만 대법원장은 식사를 통해 우리 모두 법을 엄격히 지키는 습관을 가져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는 사상을 하나의 이념뿐 아니라 생활신조로 삼자고 강조했습니다. 미국 공보원 문화원센터가 서울에서 문을 열었습니다. 부산, 대구 그리고 광주에 이어 문을 열게 된 이 문화원센터에는 책자 팔천 권을 비롯해서 오백 가지 이상의 영화 필름이 준비되어 있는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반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음력으로 사월 초파일, 부처님이 이 세상에 탄생하신 날, 전국 천삼백 개의 사원에서는 부처님의 탄신을 축복했습니다. 왕자의 영광조차를 헌신짝처럼 버리시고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 성불하신 지 삼천 년, 대자대비하신 은덕은 온 누리에 더욱 소담한 꽃을 피워 이 땅에도 오백만의 신도가 나무아미타불을 부르고 있습니다. 경상북도 안동 뒷산이 푸른 옷을 입게 됐습니다. 이 산은 해방 후 황폐한 채로 방치돼 있었는데 이번에 안동 로타리 클럽이 주동이 되어 풍치림 조성에 손을 댄 것입니다. 지금은 어설프기 짝이 없는 한 포기가 십 년 뒤에는 아람들이 장송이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. 대한항공에서는 설악산 관광객들과 속초 일원의 주민들을 위해 서울 속초 간 항공노선을 새로 개설했습니다. 그동안 설악산 관광은 버스나 기차로 무려 열 시간이나 걸려 우리나라를 찾아오는 많은 외국 관광객에게 큰 불편을 주었으나 이제 단 한 시간이면 설악산에 닿아 관동팔경을 마음껏 즐기게 되었습니다.